날도 풀린 김에 자전거 타면서 감성에 젖고 있었는데. 아이쿠, 아, 내 핸드폰은 깨지면 진짜 안 되는데. 휴, 다행이야. 아직 약정이 남았다고. 이게 다 안전킹 자전거 휴대폰 거치대 덕분이야. 나 완전 길치라서 카카오맵 꼭 봐야 되고 나 인기인이라 톡도 봐줘야 하는데. 그럴 때마다 주머니에서 꺼내면 매우 위험. 그래서 안전킹을 사용하면 자전거 타면서 지도도 볼 수 있지. 게다가 핸드폰이 그대로 노출되지 않아서 넘어지더라도 떨어지지 않고 비바람이 불어도 젖지 않지. 근데 100% 방수템은 아님. 얼굴 인식은 당연히 되니까 바로 잠금 해제. 터치도 잘 되니까 걱정은 no no해. 그리고 나 같은 보부상은 자전거 탈 때 이어폰, 립밤, 충전선, 카드 등등 다 필요한데 거치대 안에 다 들어가니까 모두 챙기기 가능하지. 그동안 자전거 탈 때마다 잃어버린 립밤이 몇 개요. 대신에 설치할 때 조금 귀찮아요. 떨어지지 않게 벨크로 잘 붙여주고 핸드폰은 한번 감싸주고 넣으면 끝. 그래도 안전하게 지켜주니까 이 정도 번거로움쯤이야. 상품이 궁금하다면 하단 링크에서 확인해주세요. 찡긋.